자, 오늘은 레전드 랭크에서 어, 최근 전적을 보시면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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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아, 이렇게 이제 승률 구십 퍼센트 그리고 구 연승, 레전드 랭크에서 구 연승을 달성한 새로운 금제를 적용한 썬더 드래곤 덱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 이번 신금, 금제로 인해서 레비오니아와 이제 뇌전령 썬더 드래곤이 이제 같이 삼제한으로 묶이게 되면서 아주 힘들어졌죠. 어, 많이 이제 파워가 다운됐습니다. 또 이제 비케이베일도 이제 못 넣게 되고 그러면 그래서 파워가 다운됐지만, 어, 여전히 레전드 구 연승을 달성할 정도로 파워가 아직 남아있는, 어, 덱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역시 새로운 금제로 인해서 새로운 덱 구성을 이렇게 맞춰봤는데요. 또 스킬도 바꿨습니다. 원래 데스티니 드로우를 썼었는데 제가 스킬을 이제 악마의 작별 인사라는 아, 스킬을 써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어, 악마의 작별 인사를 사용하고 새로운 덱은 어떻게, 어, 굴리는지 바로 리플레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볼 리플레이는 요 리플레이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스킬 악마의 작별 인사가 어떤 스킬인지 알아보는 듀얼 리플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대는 가이아였습니다. 어, 제가 선턴이네요. 일단은 이제 평범한 썬더 드래곤이죠. 보통 썬더 드래곤이 패에 왔습니다. 보통 썬더 드래곤이 이제 이 카드를 패에서 버리고 덱에서 두 장까지 같은 썬더 드래곤 카드를, 어, 보통 썬더 드래곤 카드를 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버리고 이제 썬더 드래곤 버리고 이제 덱에서 이 썬더 드래곤을 두 장 가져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한 장씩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장 가져오고 또 이제 얘를 버리고 또 이제 한 장 이렇게 가져오고, 왜냐면 두 장까지니까 꼭 두 장을 안 가져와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패에 레비오니아가 있기 때문에 묘지 자원을 쌓기 위해서 그냥 썬더 드래곤 이렇게 묘지에 버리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제 제가 패에, 어, 드래곤 자각의 선율이 있었다면은, 어, 썬더 드래곤을 처음부터 두 장 드로우해서 한 장 버려서 레비오니아를 서치했었겠죠. 하지만 그렇, 레비오니아만 있었기 때문에 묘지 자원을 이제 썬더 드래곤으로 쌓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고고제수를 통해서 패에 있는 그냥 썬더 드래곤과, 어, 덱에, 덱에 있는 뇌수령을 제외시켜서 뇌수령에서 덱에서, 어, 노란색을 recruit 해온 다음에 패에 넣습니다. 그럼 다음 턴에 이제 저는 썬더 드래곤을 이제 소생할 수가 있죠. 상대는 카오스 필드를 발동, 마방기사 가이아를 추가. 용기사에 이르는 길로 필드 마법을 바꾸고 필드 마법을 통해서 커스 오브 드래곤을 보여주고 암흑기사 가이아 솔저를 이제 서치해 옵니다. 그다음 상대는 마방기사 가이아 일반 소환, 그 다음에 커스 오브 드래곤 특수 소환, 커스 오브 드래곤으로 융합, 육마방기사 가이아, 육마방기사 가이아로 공격해서 공격력을 펌핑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필드 마법 있기 때문에 고고제수에 이제 제외된 카드, 카드 회수 효과는 이제 쓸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때 이제 악마의 작별인사라는 이제 스킬을 쓰게 됐는데요. 악마의 작별인사는 이제 제 몬스터 한 장이 전투에서 파괴되었을 때, 아까 이제 고고제수가 파괴됐잖아요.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 턴에 어 뭐냐, 자신의 덱 이제 무작위 악마족 한 장이 이제 몬스터로, 아, 묘지로 보내집니다. 자신의 덱 무작위 악마족 몬스터 한 장. 그래서 지금 제 덱을 보시면 악마족 몬스터가 딱, 어, 얘 한 장 있습니다. 예, 카오스 비트레이어. 그래서 제가 몬스터, 제 몬스터가 이제 전투로 파괴되면 카오스 비트레이어가 이제 바로 묘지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카오스 비트레이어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그 전에 일단은 레비오니아로 깨끗하게 용마방기사 가이아를 치웁니다. 상당히 이제 가이아 효과를 체인해서 레비오니아를 이제 파괴합니다. 이때 저는 이제 이렇게 두 장 파괴했습니다. 필드 마법이 좀 성가셔서 좀 먼저 파괴하게 되었네요. 되었네요. 세트 마법보다. 그 다음에 뇌조령으로 이제 아까 이제 고고제수로 제외시켰던 파랑이를 데리고 오고요. 그 다음에 이때 이제 스킬로 묘지로 묻어둔 카오스 비트레이어의 효과를 발동합니다. 카오스 비트레이어는 이제 묘지에서 빛과 어둠을 제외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특수 소환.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어, 자신의 효과로 어, 특수소환, 이 카드가 특수소환에 성공하면 어, 묘지, 상대 묘지 카드 한 장을 제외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가장 상대가 제외시켰을 때 가장 껄끄러워하는 몬스터가 바로 이거겠죠. 오겸의 커스 오브 드래곤. 왜냐면 오겸의 커스 오브 드래곤은 마방기사 가이아 효과로 묘지에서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걸 제외하면 아주 상대가 좋아 죽겠죠. 그 다음에 또 카오스 비트레이어가 좋은 점이 레벨이 육이기 때문에 랭크 육 엑시즈를 썬더 드래곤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톤 스트리크 바운스를 이렇게 세워두면은 상대가 이제 마방기사 가이아의 효과를 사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상대는 카오스 필드를 통해서 마방기사 가이아를 갖고 오는데요. 아까 제가 이제 묘지에서 얘를 제외시켰기 때문에 묘지에서 커스 오브 드래곤을 불러오는 행동은 하지 못합니다. 어 근데 무적와 상대가 <laughs> 제융합이라는 마법 카드를 갖고 있네요. 근데 이제 공격력이 얘가 더 높기 때문에 섣불리 공격할 수 없, 없고 그래서 상대는 가이아 솔저를 특수 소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이아 솔저의 이제 표시 형식을 바꾸는 효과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바운스로 무효 하면 이제 상대가 항복하게 되죠. 남아있는 패는 이제 마방기사 가이아 뿐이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스킬의 활용 방법을 봤습니다. 두 번째로 볼 듀얼은요, 요겁니다. 상대 해골수스 라이프 플러스 알파 스킬을 사용하는 라이트로드 덱이었습니다. 저는 사 연승 중이었네요. 아, 엘피 부스트 알파, 그죠? 라이프 부스트 알파. 네, 상대가 선턴이고 어, 자각의 선율이 발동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보니까 레비오니아가 이제 세 장 들어간 라이트로드 덱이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루미너스를 소환한 거에서 전개가 끊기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때 이제 검은색의 효과로 검은색 버리고 검은색 드로우. 안타깝게도 이제 이 검은색이 이제 두 장밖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이 효과는 한 번밖에 사용할 수가 없죠.
자, 그 다음에 루미너스로 이제 묘지자원을 쌓았습니다. 상대는. 그러면 상대가 이제 여기에 라이덴이 있기 때문에 루미나스를 좀 치워버릴 필요성이 생겼죠. 그래서 노랑이로 검은색을 데리고 온 다음에 검은색을 릴리즈해서 검은색 소환. 그럼 검은색의 효과로 이제 서치가 가능하죠. 파란색을 서치합니다. 일단 파란색의 효과로 이제 노란색을 일단 회수시킵니다. 일단 썬더 드래곤들은 <clears throat> 각 턴에 한 턴에 한 번씩밖에 썬더 드래곤의 효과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효과를 사용할 수 있으면 이 턴에 사용할 수 있으면 한 번씩 어, 사용하는 편입니다. 저는 이 턴에 이제 한 번씩 사용할 수 있으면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 못하기 때문에 어차피. 그 다음에 백레 썬더 드래곤 세트하고 엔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역시 라이덴을 아 루미나스를 부셔주고요. 근데 이때 상대는 아까 서치한 이제 레비오니아를 소환하게 되고, 이때 백레 썬더 드래곤으로 이제 파랑이를 갖고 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상대는 이 몬스터 두 장을 파괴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두 장의 효과가 모두 발동하는 거죠. 검은색의 서치 효과와 파란색의 recruit 효과. 그래서 recruit 효과로 이제 노랑이를 이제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파란색 같은 경우 이제 파괴돼도 이제 recruit가 되기 때문에 방어가 되죠. 상대는 이제 루미나스를 소환, 루미나스로 이제 라이덴을 갖고 오고, 두 장으로 싱크로 소환, 어, 메테오 버스트 드래곤을 소환해서 제가 이제 노랑이의 이제 패 교환 효과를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레비오니아가 제가 패에 있기 때문에 여전히 강력하죠. 역시 이제 레비오니아가 있기 때문에 썬더 드래곤을 이제 두 장 묘지로 보내고 이제 덱에서 한 장 갖고 오는 행위를 합니다. 그 다음에 먼저 레비오니아 샥샥샥 제외해서 레비오니아로 먼저 두 장을 파괴시키고요. 그 다음에 검은이가 제외됐기 때문에 검은이의 효과로 한 장 서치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뇌검령도 소환하고요. 그 다음에 노랑이로 파랑이도 이제 부활시킵니다. 그 다음에 파랑이의 효과를 제가 아직 안 썼기 때문에 파랑이의 효과를 하나 써줍니다. 회수하는 효과. 그 다음에 악마의 작별 인사를 통해서 아, 이제 카오스 비트레이어를 이제 버려줍니다. 일단은 무조건 이제 얘는 사용할 수 있으면 무조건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드로우하면 완전 손해이기 때문에. 일단 먼저 공격했을 때 상대가 이제 묘지 스테고 사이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테고 사이버를 바로 소환했고요. 이렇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뇌검령을 소환했었죠. 뇌검령으로 스테고 사이버를 파괴하면 뇌검령의 효과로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묘지의 카드 한 장을 제외하고 번개족을 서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함정카드, 필요없는 함정카드를 제외하고 어, 노랑이를 서치할 수가 있죠. 레비오니아는 이제 공격을 못한 상태였고요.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
라이덴을 소환, 라이덴으로 이제 두 장 묘지 덤핑하는데 또 이제 상대가 레비오니아를 발동했습니다. 마지막 레비오니아죠. 보시면 레비오니아가 이제 하나, 둘, 세 장.
상대 이제 공격을 하지 못하고 엔드하게 됩니다. 다행히 이제 그로우 벌브가 마지막에 나왔네요. End phase 시에. 그 다음에 저는 어드밴스, 오타지 어드밴스 드래곤으로 뇌수룡을 릴리즈하고 소환. 그 다음에 파랑이 효과가 또 나오죠. 덱에서 Recruit. 그 다음에 요걸 파괴. 오트아이즈 어드밴스 드래곤의 몬스터 파괴 효과로. 오트아이즈 어드밴스 드래곤이 좋은 게 이제 몬스터 파괴도 하고 이제 공격도 할 수 있죠. 레비오니아는 이제 어, 카드를 파괴시키고 공격을 하지 못하지만요. 그 다음에 두 장으로 렉시즈 소환, 포톤 스트리크 바운서 이렇게 나타나고 이제 공격. 오트아이즈 어드밴스 드래곤은 상대 몬스터를 전투로 파괴했을 경우에 패뮤지에서 이제 오 이상의 레벨 오 이상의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수비 표시로. 그래서 이것도 소환할 수 있고, 아, 바운서로 마무리. 아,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레비오니아 대결을 승리하는 어, 그런 듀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볼 듀얼은요, 뭘까요? 요겁니다. 상대는 이제 백룡이었습니다. 상대가 선턴이었는데요. 똑같이 이 연승 중이었네요. 상대는 진한 최강 드래곤. 전화죠. 일단 좋죠. 고고제수와 이제 검은이가 있네요. 파랑이도 있고. 그 다음에 상대는 현사를 통해서 백석을 서치. 그 다음에 현사로 이제 블루 아이스 화이트 드래곤이 특수 소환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묘지로 보내진, 아, 일단은 end phase 시에 검은이 효과 쓰고요. 아까 end phase 시에 보내진, 아, end phase 시에 아까 보내진 이제 태고의 백석의 효과로 인해서 덱에서 한 번 더 이제 블루 아이즈가 나옵니다. 자, 이제 저의 타임이죠. 일단은 썬더 드래곤을 뽑았기 때문에 썬더 드래곤으로 이제 썬더 드래곤을 가져옵니다. 일단 묘지 자원이 이미, 어, 묘지 자원이 이제 카오스 소서러를 사용할 정도로 풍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때는 굳이 묘지 자원을 쌓아, 쌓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먼저 고고제수를 소환. 고고제수와 이제 검은이를 제외한 효과, 또는 고고제수와 이제 파랑이를 제외한 효과가 아주 강력하죠. 고고제수로 파랑이와 검은이를 제외했을 때 바로 랭크 육 엑시즈가 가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파랑이로 레벨 육짜리 리크루트, 검은이로 노랑이를 갖고 오면 노랑이로 파랑이를 소생시켜서 이렇게 랭크 육 엑시즈, 이렇게 공격할 때는 세이크리드 트레미스 메시에 세븐을 엑시즈 소환하게 됩니다. 얘는 이제 바운스 효과를 갖고 있죠. 그래서 얘를 바운스. 그 다음에 하나 모자라잖아요. 하나 파워가 모자란데 요때 나오는 게 이제 카오스 소서러가 되겠습니다. 카오스 소서러는 이제 빛과 어둠을 제외하면서 나오는 몬스터이면서 상대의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제외시킬 수가 있습니다. 제외. 그러면 이제 딱 고고제수와 세이크리드 트레미스 메시에 세븐으로 one kill 라인에 다다르는 그런 듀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비오니아를 이제 한 장밖에 못 넣었기 때문에 음, 좀 이제 제외시켜서 나오는 카드를 한 장, 카오스 소서러 한 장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상대 몬스터를 제외시킬 수가 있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볼 듀얼은 말이죠. 이름부터가 이제 아이디부터가 디디디요. 디디디와의 <laughs> 듀얼이 되겠습니다.
아이디부터가 이제 디디디가 있는 상대였습니다. 이때 이제 칠 연, 칠 연승 중, 중이었네요. 칠 연승 중.
그럼
자, 일단은 상대의 턴이었고요.
마도 디디 마도 현자 케플러의 몬스터 효과 발동!
상대 이제 마도연사 케블러로 지옥문의 계약서를 서치. 지옥문의 계약서는 이제 만능 서치 카드죠. 디디 만능 서치 카드. 그 다음에 마신왕의 계약서는 이제 디디 전용 이제 융합 카드죠. 융합 신타광 다르크. 이렇게 하고 이제 turn end. 자, 이때 저는 뭐가 나왔냐면 이제 분단의 벽이 일단 눈에 띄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자각의 선율이 나왔기 때문에 썬더 드래곤을 버리고 이제 묘지 자원을 쌓는 게 아니라 두 장 이렇게 갖고 옵니다. 한 번에 두 장. 어차피 이제 얘를 버릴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먼저 태양전지맨으로, 태양전지맨은 이제 원하는 번개종 몬스터를 묘지로 보낼 수가 있죠. 이때 이제 검은이를 묘지로 보내봅니다. 왜냐면 검은이는 제외되었을 때 서치할 수 있기 때문에 드자각으로 나온, 어, 드자각으로 서치한 이제 레비오니아로 얘를 제외시켰을 때 서치가 가능하죠. 그래서 카드 두 장 세트하고 어, 엔드하게 됩니다. 왜 이제 굳이 레비오니아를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일단은 어, 이게 있기 때문이죠. <laughs> 이게 있고 또 이제 이게 실패하더라도 이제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백래 썬더 드래곤으로 일단 넘겨봤습니다. 상대는 어, 계약 어음의 연기를 썼네요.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신타강 다르크가 있기 때문에 회복되잖아요, 원래 안 쓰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로 하나 서치하고 디디디 디디 이제 나이트 하울링으로 이제 레벨 칠짜리 극지왕 카오스 어포칼립스를 소환시킨 다음에 두 장으로 이제 싱크로 소환 어, 디디디 질풍대왕 이그젝티브 알렉산더가 나오죠. 이그젝티브 알렉산더 이제 디디디 몬스터가 이제 세 장 있을 때 공격력이 육천이 되는데요. 상대는 이때 약간 실수를 범했습니다. 이때 이제 제로 맥스엘을 이제 pendulum scale 세팅하는 행위를 하고 마는데요. 어, 이렇게 펜, 어, 아마도 이제 이분의 의도는 이거겠죠. 어, 디디디 초시왕 제로 맥스엘이 이제 pendulum zone에 있으면 필드 위에 디디디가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이그젝티브 알렉산더가 공격력이 육천이 되지 않을까 싶었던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이제 디디디 몬스터가 세 장 이상 존재할 경우이기 때문에 디디디 질풍왕 이그젝티브 알렉산더는 얘는 이제 몬스터가 아니죠, 현재. 아, pendulum scale 지속 마법 취급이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얘가 공격력이 육천이 되지 않으면서 이때 이제 대형 참사가 발생하게 되죠. 바로 세트카드 발동, 분단의 벽 드랍 카드 발동. 그래서 이제 바로 이그젝티브 알렉산더가 파괴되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분단의 벽을 한 장 넣은 이유는 아무래도 일단은 상대 입장에서 썬더 드래곤이 무슨 분단의 벽을 넣어? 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주 의외의 카드이면서 어, 신금제가 되면서 이렇게 신금제, 이렇게 신금제가 되면서 이제 약간 이제 썬더 드래곤이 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게 된 것 같아요. 공격적인 플레이가 좀 약해지면서 약간 좀 버티면서 이렇게 버티면서 이걸로 이제 묘지자원 쌓으면서 막 버티면서 어, 버티면서 이렇게, 이렇게 버티, 버티는 카드들이 또 있잖아요. 이렇게 버티면서 약간 듀얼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어, 강력한 카드인 분단의 벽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도 어 썬더 드래곤이 무슨 분단의 벽 하면서 이제 상대 전혀 경계하지 않고 이렇게 공격하잖아요. 그래서 한 장 넣어봤습니다. 한 장. 자, 그 다음에 저의 턴이죠. 이제 끝났죠. 자, 하나, 둘, 셋. 레비오니아 등장. 그래서 이제 두 장 마음을 파괴하게 됩니다. 그냥 어차피 얘는 얘가 있기 때문에 파괴할 수가 있죠. 자, 서치하고요. 두 장 파괴. 그 다음에 릴리즈 소환, 어드밴스 드래곤. 그러면 이제 디디디 신타왕 다르크 바이바이, 바이바이 하시고 벌써 이제 공격력이 사천이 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오늘 이렇게 신금제를 적용한 썬더 드래곤 덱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어, 역시 이제 금제가 적용되어서 역시 이전보다는 파워가 약해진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금제가 적용되면서 이전보다는 파워가 약해진 것은 사실이나 여전히 이제 랭킹 듀얼에서 어, 쓸만한 음, 파워를 가지고 있는 덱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하나 이제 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 하나 단점이 있는데 하나 단점은 바로 이겁니다. 이 듀얼을 앞에 부분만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 듀얼이 바로 이제 제가 구 연승에서 끊긴 듀얼입니다. 구 연승에서 끊긴 이유, 십 연승을 하지 못한 이유. 이렇게 구 연승이 있잖아요. 승리했습니다. 랭크를 획득합니다도 나오는데 어, 패가 이따구로 <laughs> 나옵니다. 어, 패가 이따구로 나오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특히 이제 상대가 디디디잖아요. 디디. 디디. 그래서 이 이후에 바로 이제 디디디의 이제 융합 몬스터들로 딱 전개 당해가지고 이제 바로 one kill을 당하는, 그래서 이제 십 연승을 실패하는 음, 듀얼이 됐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패말림이 가장 큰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어, 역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구 연승을 달성, 달성할 정도로 강한 덱이니까 어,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오늘 덱 소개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